완전식품이 있다 그랬어요. 그죠? 동양인에게 최고의 완전식품 중에 하나를 뽑는다 라고 하면 저는 현미를 뽑습니다. 현미 정말 좋아요. 왜 현미가 좋을까요? 현미는 현미가 갖고 있는 지질, 단백질, 탄수화물 골고루 들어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우리 몸에 알맞게 들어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완전식품 하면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 계란 아니면 우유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완전식품을 우유라고 하지만 사실 우유는 사람에게 완전식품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사실 우유는 송아지에게 완전식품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람이 우유를 먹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 단백질이 많으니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사람이 성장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단백질이 우리 몸에 남아돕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가 일어날 수 있어요. 단백질이 많다고 해서 우리 몸에 좋은 것은 아니고요. 단백질이 우리 몸이 어, 필요한 양만큼 들어와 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육식을 선택했을 때 우리 몸은 아주 큰 변화를 얻게 됩니다. 사람의 몸 자체는 육식의 구조와 맞지 않거든요. 우리가 육식을 먹게 되면 치아하고도 안 맞고 위장의 위산과도 안 맞아요. 그러니까 다른 짐승들을 보면 고기를 먹잖아요. 고양이나 개가 고기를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위에서 산이 강하게 나와요. 보통 이제 피에이치 산성도가 십사까지 있는데 이 가운데가 중성이라고 말을 해요. 근데 보통 고기를 섭취했을 때 우리 몸이 산이 강하게 나와줘야 되는데 우리 몸에는 그만큼 강산이 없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산이 강한 것은 곡식을 소화시킬 만한 산이 강한 거지 고기를 소화시킬 만한 산이 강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위에서 그 음식이 부패되기 시작해요. 부패되고 십이지장으로 내려가서 또 완전한 소화가 안 되니까 소장에 내려가서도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이 장이 길면 그 음식이 거기에 들어가서 천천히 소화가 되겠죠. 그러니까 코끼리나 염소의 장이 길어요, 짧아요? 엄청 길어요. 엄청 기니까 채소만 먹어도 긴 장을 통해서 오랜 시간 동안 영양을 흡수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보통 고양이나 개들은 장이 짧아서 음식을 먹으면 빨리 배출시켜요. 변이 빨리 나온다고요. 섬유질은 대부분 변이 나오는 시간을 조절해 준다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가 육식을 했을 때는 이 장에서 변이 빨리 나와야 그 아미노산 독소가 해결되는데 그 아미노산 독소가 이 장 속에 오래 있다 보면 가스가 생겨요. 장내 가스가 발생하고 유익균들이 죽게 됩니다. 그러나 현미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자, 완전식품의 조건이 이렇게 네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인체가 원하는 영양소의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다. 어, 우리 몸이 원하는 영양소는 굉장히 많지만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이 현미가 충족시킬 수 있고, 두 번째, 알맞는 영양소의 균형이 있어야 됩니다. 즉 칼로리와 지방질, 단백질, 그 다음에 또 섬유질 이런 것들이 알맞게 돼 있어야 돼요. 백미 같은 경우는 칼로리는 많은데 섬유질이 부족해요. 비타민이 부족해요. 근데 현미는 백미보다 훨씬 더 그 밸런스가 맞아요. 그 다음 세 번째, 인체에 해가 없어야 한다. 우리가 그것을 먹는데 우리 몸에 그 음식 자체가 독이 없어야 돼요. 물론 식물의 베이스적인 독소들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파이토케미컬이라고요. 보통 이제 색깔이 진한 뭐 상추라든지 아니면 뭐 취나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색깔이 진하잖아요. 거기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일반 화학 독이 아니고 자기들을 보호하는 독이 있어요. 프로폴리스도 마찬가지고. 근데 우리 인체에는 해가 전혀 없습니다. 그게 바로 완전식품의 조건이고, 네 번째, <clears throat> 연령에 상관없이 혹은 질병에 상관없이 섭취돼야 돼요. 나이가 어린 아이들도 치아가 없거나 아주 어린 아이들은 씹는 개념이 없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죽을 써서라도 먹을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질병에 상관없이, 아, 나는 뭐 암이니까 현미 대신에 뭐 칠분두를 먹어야 되고, 난 당뇨니까 뭐 밀을 먹어야 되고, 이런 거 없이 연령이나 질병에 상관없이 다 섭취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완전식품이라고 할 때 이 현미를 뽑아봤어요. 이 모든 조건의 현미가 충족시킬 수 있다. 이렇게 완벽한 식품이 사실은 거의 없습니다. 계란과 우유를 보면 계란의 지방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계란의 단백질은 역시 많아요. 그러나 계란에 지금 뭐가 없냐면 탄수화물이 없어요. 우유 같은 경우는 탄수화물이 당연히 있죠. 당분 유당으로 돼 있으니까 그것도 탄수화물의 일부예요. 우유는 탄수화물이 적고 그다음에 지방이 많고 단백질이 어느 정도 있어요. 그런데 보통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칼로리는 탄수화물에서 만들어지는 게 가장 건강한 칼로리라고 보시면 돼요. 지방에서 칼로리를 많이 얻게 되면 지방은 칼로리가 비례적으로 탄수화물보다 더 많아요. 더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방을 많이 먹으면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와 반대로 현미의 비중을 보면 탄수화물은 굉장히 칼로리가 높아요. 그 다음에 이제 지방과 단백질은 아주 적습니다. 탄수화물 비중이 훨씬 더 많죠. 그 탄수화물 옆에는 섬유질도 있고 비타민도 있고 무기질도 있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 특별히 이 사람의 칼로리 비율이 칠 퍼센트 이상 단백질을 섭취해야 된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먹는 칼로리의 비율에서 단백질이 칠 퍼센트 이상이 되면 이제 문제가 돼요. 다음 섬유질 같은 경우에 네, 백 그램당 일 점 삼 그램이 되어야 합니다. 섬유질이 너무 많아도 소화가 안 돼요. 근데 섬유질이 충분히 섭취돼야만 포만감이 오고 네, 과식이 방지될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질병이 있든 없든 현미를 꼭 드셔줘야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러나 이런 현미는 드시지 않는 것이 좋다. 이렇게 드실 바에는 예를 들면 씹지 않을 때 현미를 한 열 번, 막 다섯 번 씹고 드실 때는 그 현미가 우리 몸에 좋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현미는 반드시 씹어 드셔야 되고, 그 다음에 도정한 지 오래된 현미는 오히려 뭐 나쁘진 않지만 영양 가치에 있어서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